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아, 너희는 악을 미워하여라. 시편 97편 10절 말씀입니다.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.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. 날마다 시기와 사악한 탐욕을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주님을 따르라고 명하는 당신의 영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. 하나님, 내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주님의 길을 걸으며 당신의 계명을 지키게 하소서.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소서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께까지 자라가길 기도합니다.